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 준비된 자막을 통해서 함께 같이 나누도록 하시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함께 같이 나누실 말씀, 빌립보서 4장 6절과 7절의 말씀인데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감사함으로 아뢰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오늘 이 본문 사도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여러분 이렇게 고백해 보시죠. 나는 주님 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이것도 제대로 따라서 못하십니까? <laughs> 여러분이 고백하는 대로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힘차게 고백해 보시죠. 나는 하나님 안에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염려하지 않는 인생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근심 없는 인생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 일이 쉬운 일은 아니겠죠. 염려하지 않는 인생, 근심이 없는 인생 과연 있겠습니까? 그러려고 애쓸 뿐인 것이지 실상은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 마음속에 지난 밤새도록 근심하고 걱정했던 그 염려하면서 하나님 앞에 이 시간에도 여전히 내 마음의 중심에서 올리기를 원하는 기도의 제목, 그것이 있다면 오늘 이 아침에 그것 때문에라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 자리로 부르셨고 또 이 시간 이 예배를 통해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 여러분 마음속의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다 떠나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잠언 말씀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켜야 된다라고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생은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도 있죠. 여러분이 어떻게 마음 먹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올 이제 2019년 11월, 2018년 11월 여러분의 마음이 하루하루 천국을 누리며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마음을 지켜야 되겠습니다. 끝까지 초지일관 2018년 새해 첫날 하나님 앞에 다짐하였던 것들이 다시 한 마음속에서 더욱더 새로워지시고 다짐되어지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염려라는 말이 여러분 이 희랍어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를 염려하지 말아라 라고 되어 있는데, 염려라는 말이 희랍어의 원어에는 분열된다, 분리된다, 틈이 벌어진다 그런 뜻의 단어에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원어입니다. 메림나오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다고 그렇게 이 성경을 읽어보면 알게 되는데, 염려라는 것이 결국 우리의 마음을 분열시키고 우리의 마음을 갈라놓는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도 이 메림나오, 즉 염려라는 단어의 뜻 가운데에 분열된다, 갈라진다, 틈이 생긴다 그런 뜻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염려가 있든지 간에 그 염려함 때문에 여러분의 마음에 틈이 생기고 갈라지고 분열이 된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마음이 하나가 되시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가족들과 여러분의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그렇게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마음이 그렇게 중요한 거라고 우리가 일찍이 알고 있는데, 여러분 잠언 15장 13절 한번 읽어보시죠. 자, 본문 화면을 통해서 잠언 15장 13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얼굴을 빛나게 하여도 마음의 근심은 심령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마음이 중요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마음을 상하게 하는 것, 그것이 근심이다, 염려다 그렇게 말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그 마음의 근심, 마음의 염려는 무엇을 상하게 한다고 성경은 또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느냐? 심령을 상하게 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근심이 여러분의 심령을 상하게 하니 그 여러분의 마음의 근심을 그냥 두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어떠한 근심이든지 주님 안에서 그 근심을 이겨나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마음속의 근심이 우리의 심령을 그렇게 병들게 할 뿐만 아니라 또 계속해서 우리 마음의 근심은 실제로 우리의 육신에 우리의 뼈를 마르게 한다라고 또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 같은 본문 잠언, 또 다른 본문 말씀인 잠언 15장 13절, 잠언 17장 22절 말씀 우리 화면을 통해서 한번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주시죠. 시작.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아멘. 살이 빠지는 것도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일이겠죠. 그런데 심지어 마음의 근심 때문에 뭐가 마릅니까? 뼈가 마릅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뼈가 마르는 근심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살다 보니 때때로 아마도 앞으로도 어떤 일 때문에 그런 근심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심 때문에 심령이 병들고 뼈가 상하고 뼈가 마르는 그런 일들이 살다 보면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여전히 겪고 있고 또 앞으로도 겪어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마음의 근심은 우리의 심령과 뼈를 상하게 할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삶의 영적인, 우리의 삶의 영적 열매를 결실치 못하게 한다라고 예수님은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 다른 성경 말씀 본문 마태복음 13장 22절 화면을 통해서 함께 같이 읽어보실까요? 가시의 말씀을 들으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에 말씀이 막혀 결실하지 못하는 자요. 아멘. 마태복음 13장 22절의 말씀이었는데 예수님께서 말씀을 비유로 하신 말씀 중에 씨앗이 뿌려지는데 그 씨앗이 때로 옥토와 같이 좋은 밭에 떨어진다면 많은 결실을 맺을 것인데 때로는 돌짝밭에 떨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가시나무 뿌리에 떨어지기도 해서 결실하지 못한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가시떨기에 뿌려졌다는 것을 굳이 예수님께서 그 비유에 대한 설명을 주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가시떨기 나무에 떨어졌다는 것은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결실하지 못하는 것이다. 말씀이 여러분 일주일이면 여러분이 주일날도 말씀 듣고 수요일 저녁 예배에도 말씀 듣고 새벽 예배도 말씀 듣고 또는 셀 예배에서도 말씀 듣고 개인적으로도 큐티하고 그런저런 여러 가지 여러분이 말씀을 접하는 텔레비전을 통해서나 라디오를 통해서나 또는 인터넷을 통해서나 핸드폰을 통해서나 많은 시간, 많은 기회에 말씀을 듣고 접하고 묵상하죠. 그런데 그것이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뿌리 내리고 결실을 맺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은 뭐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까? 그것은 마치 씨가 가시떨기나무에 떨어지는 것과 같고 그것은 세상의 염려, 재물에 대한 유혹 때문에 결실하지 못하는 것과 같다. 여러분이 그렇게 많은 말씀을 접하면서도 그 말씀의 결실이 내 삶의 열매로 맺히지 못하는 것은 그 말씀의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말씀이 마음속에 떨어졌으나 내 마음속에 여전히 세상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비롯되는 염려, 즉 근심과 걱정이 있기 때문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영적인 열매가, 여러분의 심령이, 여러분의 그 육신의 고통이 무엇 때문이냐? 여러분 마음속에서 여러분이 여전히 떨치지 못하는 그 세상의 근심과 걱정 때문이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구 때문이 아니라 여러분 마음에 여러분의 인생의 열매를 거두지 못하게 하는 그 근심 때문에, 그 걱정 때문에 여러분의 삶의 열매가 맺혀지지 못하고 있다. 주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 주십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마음속에 어떤 근심과 걱정과 염려가 있으시든지 간에 그것을 능히 이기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육신과 그리고 여러분의 영혼에 많은 삶의 보람과 열매가 맺혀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일찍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아뢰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고 간구해야 됩니다. 그러나 그보다 먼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해야 할 것이 있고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는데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하면서 기도하고 있다면 기도하기 이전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야 된다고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 여러분 마태복음 6장, 신약성경 마태복음 6장 31절을 한번 찾아서 같이 읽어보시죠. 여러분 성경책 마태복음 6장 31절, 이 말씀은 화면으로 준비가 안 되었으니까 화면을 쳐다보시지 말고 또 저를 쳐다보시지 말고 성경책을 쳐다보셔야 돼요. 여러분 저를 쳐다보시면 제 마음에 근심이 듭니다. <laughs> 왜 나를 쳐다보고 있을까? 성경 말씀 마태복음 6장 31절 한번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자, 여기까지. 여러분, 우리의 염려는 사실 여기서부터 비롯되는 것입니다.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먹고 마시고 입는 것 때문에 염려가 시작되는데 그것을 하지 말아라. 이런 염려는, 즉 무엇을 먹고 무엇을 마시고 무엇을 입는 염려는 누가 하는 것이냐? 이방인들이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않는 인생 살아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또 계속해서 그 마태복음 6장 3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러분 무엇을 먹을지 마실지 입을지 그 밖에 여러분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자녀인 고로 여러분의 삶 속에 필요를 채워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주님의 약속을 기억하며 여러분의 염려를 극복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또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여러분 마태복음 6장 34절에 한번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여기 참 재미있는 표현이죠. 내일 일은 누가 염려한다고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한대요. 내일 일어날 일을 내가 염려하는 게 아닙니다. 나의 아내와 남편이 또는 부모가 염려하는 게 아닙니다. 내일 일은 내일을 만드시는 하나님께서 염려하실 일인 것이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인생에 내일을 누가 보장하십니까? 당장 여러분 저에게 내일이 있습니다라고 말할 사람이 여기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내일을 주장하실 분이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이 말씀은 내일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내일 일어날 일을 염려하고 계시죠. 여러분이 그러면 하나님 사촌쯤 되시나 보죠. 하나님과 엄청 친하신 분이신 거죠. 하나님이 염려하실 일을 여러분도 염려하고 계시니까. 그런 의미입니까? 아닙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염려하지 말며 살아라. 구약성경 말씀에 잠언에 왜 그렇다고 말씀하셨습니까? 염려하면 심령이 병들고 뼈가 마르고, 심지어 예수님께서는 염려하면 아무리 네가 말씀을 들어도 말씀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다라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니 염려하면 안 되겠습니다. 어떠한 염려가 되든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대신 무엇을 여러분 하시겠습니까? 염려할 일이 생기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셔야 되겠습니까? 오늘 빌립보서 본문 말씀 다시 한번 화면을 통해서 빌립보서 4장 6절 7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을 읽다 보면 기도는 무엇이고 간구는 무엇이길래 우리가 흔히 알고 있기로 기도 또는 간구 다 같은 기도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도 그렇지만 다른 여타 본문에도 보면 기도 또는 간구를 서로 다른 단어로 표현하고 있어요. 기도는 뭐고 간구는 뭘까요?
우리말 성경에는 기도 혹은 간구, 간구는요 간절한 기도겠죠. 그러네요. 말이 맞네요. 그런데 이 성경 원어에 보면 기도와 혹 간구를 다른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도는 흔히 우리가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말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간구는 그러면 무엇이냐? 간절한 기도란 뜻이다. 그렇습니다. 이 간절한 기도라는 것은 일방적으로 내 마음의 필요, 소원을 아뢰는 것을 말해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니까 이게 일방적일 수가 없죠. 하나님과 내가 서로 뭔가를 말하면 하나님이 또 그것에 대해서 응답해 주시고 또 그것을 들은 내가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그런데 반면에 간구는 무엇이냐? 내가 일방적으로 나의 필요를 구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굳이 기도와 간구라고 다른 단어로 다른 표현으로 성경을, 그리고 한글로도 기도하고 간구라고 다른 말로 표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필요를 내가 알고 하나님 저에게 이게 필요하니 이거 주세요라고 기도한다고는 하지만 실상은 그게 때때로 틀릴 때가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 저에게 건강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남편을 위해서 주님 저희 남편 제발 건강하게 해주세요. 1년 내내 하루도 앓지 않고 매일같이 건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 남편이 건강해지니까 매일처럼 주일날도 쉬지 않고 놀러 다닙니다. 차라리 골골하면 어디 못 돌아다니면 그래 주일날 기도라도 하러 교회라도 가야지 할 텐데 너무 건강해진 나머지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쉬지 않고 계속 놀아요. 세상을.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더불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하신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삶의 필요를 알지 못하는 그 순간에도 성령께서 나의 필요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주님께서 나의 마음의 중심에서 나를 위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주님을 향하여, 그 하늘 보좌에 계시는 주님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탄식하시며 기도하신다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더 읽어봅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어보시죠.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아침에 여러분이 도대체 내 삶의 필요가 무엇인지조차 알지 못할지라도 중언부언하여 기도하는 그 순간에도 성령께서 내 안에 좌정하시고 나의 삶의 필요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실 수 있도록 성령과 함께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